안녕하세요. 울릉도 며느리 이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숲속에 왔어요. 자, 숲속처럼 보이세요? 저희 농장 가는 길인데요. 보세요. 산세가 좋아요. 그리고 보세요. 오, 나무가 너무 멋있죠? 소나무. 울릉도 소나무는 다 해송이에요. 해송은 크게 썰물을 못 느껴요. 울릉도에서는. 여기는 뭐 송이버섯이 나는 것도 아니고요. 키가 너무너무 많이 자라요. 얘가 우리 밭 주변에 있으면 농작물에게 굉장히 큰 피해를 줘요. 얘 솔잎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송진이 같이 이렇게 밭에 떨어지면 작물들이 자라지를 못하고 피해가 너무 크고요. 그리고 이제 또 무엇보다도 겨울에 눈이 많이 오는데 이게 나무가 너무 우거져서 있으니까 그늘을 져서 눈이 안 녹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진입을 할 수가 없죠. 한다고 해도 굉장히 위험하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주변에 임야로 이제 조성되어 있는 그쪽에 나라에서 시행하는 숲 가꾸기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숲 가꾸기 사업에 이제 요청을 했어요. 나무를 좀 이렇게 베어 달라고. 예, 숲 가꾸기 사업은 나무를 무분별하게 <laughs> 베는 게 아니라 거기 조성되어 있는 나무 비율에서 이제 몇 퍼센트 이제 법에서 정한 비율대로만 이제 나무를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골라내는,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솎아내는 작업이라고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나무 일조량도 좀 햇빛도 좀 들어와 줘야 되고, 또 수종도 또 나무도 산에는 보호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숲가꾸기 사업을 차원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차례가 돼 가지고 지금 오늘 이렇게 나무 벌목 작업을 한다고 해서 현장에 와 봤어요. 근데 나무가 너무 크니까 그 벌목 작업하는 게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전문가가 아니면 아우 목숨의 위험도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워낙에 이게 뭐 숙련공, 노하우가 굉장히 깊은 숙련공들이 나무를 베는 거라 뭐 엔진톱을 다루는 솜씨가 거의 뭐 장난감 다루듯이 <laughs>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네, 그분들도 아무리 노련미가 있어도 신중을 기해서 하신대요. 그래야지 사고가 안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조금 좀 몇 개 이렇게 베어내니 햇살도 들고 조금 이렇게 좀 시원해 보이고 확 트인 느낌이 좀 숨 쉴 것 같다는 그런 이제 느낌이 오니까 좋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베어서 잘라 놓으면 밑에 포크레인이 이제 나무를 옮겨요. 이 나무는 그냥 방치하고 버리는 게 아니라 요걸 또 우리 여기 울릉도에는 이렇게 소나무를 이용한 톱밥을 생산하는 공장이 있거든요. 이제 그쪽으로 가서 이제 톱밥을 만들어서 또 소 분비물, 소똥이라고 하죠. 이랑 섞어서 또 퇴비가 만들어져요. 친환경 퇴비죠. 그냥 그런데 또 써여지니까 나무를 베는 게 나쁜 거는 아니에요. 다 모두에게 좋은 이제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하는 사업이고, 또 울릉도에서는 이렇게 이제 거름으로 탄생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으니까 좋은 사업 같아요. 그리고 저기 보세요. 여기 나무 뿌리 있죠? 이 나무 뿌리가 소나무 뿌리거든요. 이게 작년에 엄청 그 태풍급 바람이 불 때 나무가 넘어졌어요. 넘어지면서 이 뿌리가 이렇게 드러나서 넘어졌는데 나무가 이 도로를 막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사람이 안 다녀서 안 다쳤지 차가 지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위험성도 있어요. 너무 나무가 잘 자라니까 너무너무 키가 커요. 이러니까 바람이 불면 또 소나무 약하거든요. 이렇게 넘어졌을 때는 피해가 크게 작용해요. 그래서 조금 숲 가꾸기 이런 필요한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빡빡하게 우거지기만 하면 숲은 있어야 되는데 이 해송이 너무 많아요, 울릉에. 여기 해송은 조금 솎아내는 게 바람직하다고 이제 여기 분들은 다들 느끼니까, 그래서 이제 보기 좋게 숲 가꾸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굉장히 가파르거든요. 이게 찻길이 나 있기는 해도 여기 위치가 한 450고지? 450m 정도 되는 위치죠. 저희 농장이 한 500고지에 있으니까 이제 여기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숨이 차요. <laughs> 보세요. 여기도 흙들이 이렇게 울릉도 흙은 굉장히 토질이 약해요. 이게 흙이 많이 이제 유실이 되니까 소나무 뿌리 나온 거 보세요.
이런 소나무 뿌리가 나와 있는 이런 소나무는 바람에 약해서 무너지면, 이게 넘어지면 이게 피해가 크게 발생하겠죠. 이런 거는 위험목이라고 간주를 해서 좀 조치를 취해야지 인명피해라든가 재산피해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정말 숨이 차요. 보세요. 저 숲은 하늘을 바라볼 때 되게 예뻐요. 오늘은 좀 날씨가 흐려서 바다 안개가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맑은 하늘은 아니어도 그래도 운치가 있죠. 보세요. 지금 안개가 조금 같이 나무랑 같이 이제 있다 보니까 조금 뿌옇게 뿌연 부분들도 보이는데, 이렇게 이런 맛에 제가 울릉도에 살고 있지만, 그래도 습한 기운에 더워요. <laughs> 날씨가 오늘 좀 이렇게 굉장히 습하거든요. 근데 땀 흘리면 굉장히 덥죠. 보세요. 자, 이렇게 이제 대나무도 많이 있고요. 풀들도 많고. 자, 이 풀은 독활이에요. 독활 꽃이 피고 이제 씨가 맺혔어요. 이렇게. 얘는 독활이에요. 독활이 이렇게 그냥 지천에 이렇게 분포해 있어요. 식물들이. 이거는 이제 선바디라는 이제 식물이에요. 울릉도 사람들은 돼지풀이라고 하고요. 선바디가 이제 씨가 맺혀가지고 떨어졌는데, 이 선바디는 울릉도에서는 거의 잡초라서 좀 힘든, 우리 농부들을 힘들게 해요. 이쁘죠? 독활꽃이에요. 독활꽃은 좀 하얗게 피는데 이건 꽃이 조금 지어지고 이제 씨가 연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독활이에요. 이제 곳곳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식물들도 자생하고요. 길 옆에도 많이 있고, 아이비, 도시에서는 이 아이비가 화초로 판매가 되는 거죠. 이제 시골의 산에 가면 이렇게 아이비들이 그냥 절비하게 널려 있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모처럼 만에 제가 차만 타고 다니다가 이제 숲에 와서 오늘 좀 걸어 보네요. 너무 좋아요. 조금 땀 흘리는 것도 좋고요. 이제 한더위가 조금 꺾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바람도 조금 선선한 기가 느껴지고, 또 참 여유가 느껴지고 오늘 이 시간이 좋아요. 옆에서 이제 바람도 조금씩 불어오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울릉도의 숲가꾸기 사업이라는 현장도 찾아봤어요. 정말 섬치고는 울릉도에 나무가 무지 많고요. 섬 중에서는 물이 가장 많다고 하는 곳이 울릉도라고 알려져 있다는데, 물이 많아서인지 정말 나무들이 잘 자라요. 하늘 너무 잘 뻗어 올라가요. 이러니까 그냥 100% 산으로 이루어지고 사람들이 가지 않는 곳은 크게 지장이 없는데, 사람들이 머무르거나 생활하는 주변에 이렇게 너무 큰 나무들은 정말 큰 피해를 낳기 때문에 조금의 이런 간벌 사업이라든가 이런 정리 작업은 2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 좀 시행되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적극적으로 환영하지만 이제 그 또한 정부 정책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니까 그걸 잘 준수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도 좋은 사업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이제 숲들을 자주 자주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조금 바쁘니까 그래도 최대한 노력해서 산책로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 산책로를 이렇게 탐방할 수 있는 그런 소개할 수 있는 곳들도 이제 시간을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오늘 이제 울릉도의 간벌 사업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